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하코냥.
모델 메이입니다.
요즘 퍼스널컬러 진짜 인기잖아요.
네, 맞아. 인기 진짜 많죠.
네, 그래서 여러분 퍼스널컬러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왜 예를 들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어떤 연예인이 바르고 나와서 너무 예뻤던 컬러인데 막상 내가 바르니까 이게 뭐람?
음,
<laughs> 이런 생각에 화장대 위에 굴러다니고 있는 립스틱 있으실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저도 막상 예뻐서 샀는데 내가 바르면 되게 안 어울리는 컬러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퍼스널 컬러의 영향을 받나 봐요.
맞아요. 특히나 벨벳 타입 제품 같은 경우는 컬러가 더 쨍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피부톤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답니다.
음. 아. 퍼스널 컬러 자체가 되게 방대하잖아요.
그럼요. 너무 좀 방대한 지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는 건 아무래도 무리가 있어요.
음. 네.
하지만
바로 이니스프리 뉴 리얼핏 컬러 리퀴드.
이 제품 하나만큼은 여러분의 피부톤에 딱 맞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퍼스널컬러 가이드가 되어보겠습니다.
네. 네. <gasps> 너무 좋은데요?
그럼 지금 빨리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Go go!
이니스프리 뉴 리얼핏 컬러 리퀴드 벨벳 라인은 햇살 말린 복숭아꽃, 진달래, 라벤더, 튤립, 철쭉 이렇게 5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정말 꽃을 말려놓은 듯한 생생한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생생한 컬러가 보이는 그대로 벨벳처럼 부드럽게 발려 매끈하고 뽀송한 립을 연출할 수 있고요. 입술에 닿는 순간 얇고 가볍게 밀착돼서 내 입술 같은 편안함을 준답니다. 그리고 글로스 버전으로도 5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이것도 손목 발색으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퍼스널컬러 진단은 본인이 갖고 있는 고유의 눈동자색, 피부색, 머리색을 컬러 테스트 천을 이용해서 진단하는 건데요.
음. 아. 네, 이렇게 하는 거 봤어요.
<laughs> 퍼스널컬러 진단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색의 undertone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오, 신기해. 아, 언더톤.
네, 예를 들면 얼굴에서도 가지고 있는 컬러가 되게 많잖아요.
네.
눈썹색, 눈동자색, 입술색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있지만 얼굴 전체를 봤을 때 주를 이루는 컬러가 있어요.
네. 음.
바로 그 컬러를 저희는 undertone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아.
얼굴을 보면 옐로우 톤이 많이 돈다.
음.
그럼 undertone은 옐로우 베이스인 거예요.
음.
옐로우 베이스가 많이 도는 얼굴을 우리는 웜 톤이라고 얘기를 하고, 핑크빛이나 블루 톤이 많이 도는 얼굴은 쿨 톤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렇게 나뉘는 거였구나.
네. 근데 여기서 웜 톤이라고 무조건 난색, 쿨 톤이라고 무조건 한색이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같은 빨강이 있지만 노란빛이 가미된 빨강은 주황색이기 때문에 웜 톤의 빨강이고요.
어. 네. 그쵸.
또 파란빛이 많이 들어간 빨강은 자주빛이 돌기 때문에 쿨 톤의 빨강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진짜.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웜 톤과 쿨 톤을 나눈 뒤 나머지 컬러들은 쉽게 알 수 있도록 사계절에 4가지 패턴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우와. 아, 이렇게 나눈 거였구나.
네, 그래서 봄 웜 톤, 여름 쿨 톤, 가을 웜 톤, 겨울 쿨 톤, 예, 이렇게 4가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쿨 톤. 아, 진짜 신기하다.
<laughs> 네. 그럼 나는 과연 웜 톤인지 쿨 톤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알아볼 방법이.
물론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근데 퍼스널컬러 진단을 꼼꼼하게 받고 내가 무슨 컬러 톤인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오, 좋은데요?
네. 네, 이게 꼼꼼한 진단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이제 착오가 있을 수 있다는 건 유념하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방법으로는 기본 흰 티랑 베이지색 티를 입어보세요.
음.
그래서 흰 티가 어울린다면 쿨 톤인 거고 베이지색이 어울린다면 웜 톤이신 거예요.
음. 네. 아, 근데 저는 옷 살 때도 보거든요.
네네.
완전 화이트를 입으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까매 보여요.
네.
그래서 항상 아이보리 톤 쪽으로 많이 사는 편이에요.
<laughs> 과연 어떤 컬러톤이 제일 어울리는지는 제품과 함께 매칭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피부톤을 먼저 <laughs> 연출해 볼 건데요.
네. 음.
처음으로 해볼 피부톤은 봄, 가을 웜 톤입니다. 이쪽 편은 옐로우 베이스지만 아이보리 톤의 화사한 봄 웜 톤으로 연출해봤고요. 이쪽은 같은 옐로우 베이스지만 황갈색이 들어있는 자연스러우면서 구릿빛 느낌이 도는 가을 웜 톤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피부톤을 다 연출해봤는데요. 봄 웜 톤은 좀 부드럽고 따뜻한 그런 컬러예요. 옐로우가 기본이 되는 난색 계열이긴 하지만 밝은 파스텔 톤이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1호 햇살 말린 복숭아 꽃입니다.
음.
봄 웜 톤 피부에 발라보겠습니다. 가을 웜 톤 같은 경우는 세련되고 깊이감 있는 옐로우 베이스 톤의 컬러를 골라주는 게 좋은데요. 가을 웜 톤을 위한 컬러는 햇살 말린 튤립 컬러입니다. 우리 이제 쿨 쿨 톤 피부로 변신해볼까요?
네. 그럼요. 좋죠.
이쪽에는 핑크톤이 올라오는 여름 쿨 톤 피부를, 똑같이 밝지만 여름 쿨 톤과는 달리 핑크톤이 올라오지 않는 겨울 쿨 톤을 연출해봤는데요. 각 피부톤에 어울리는 컬러를 또 한번 찾아봐야겠죠?
<laughs> 네.
여름 쿨 톤은 좀 차가우면서도 온화하고 부드러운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갖고 있는 피부톤이기 때문에 차가운 느낌을 주는 핑크 계열이지만 튀지 않는 그런 컬러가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햇살 말린 진달래입니다. 겨울 쿨 톤은 흰 피부지만 여름 쿨 톤과는 달리 볼이나 얼굴에 붉은빛이 없는 피부인데요. 강렬하면서 조금 차분한 그런 느낌이 드는 색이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겨울 쿨 톤에 어울리는 컬러는 햇살 말린 라벤더입니다. 햇살 말린 철쭉 컬러는 블루톤이 들어간 레드 컬러로 시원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컬러이기 때문에 여름, 겨울 쿨 톤에 다 어울리는 컬러예요. 햇살 말린 철쭉 컬러는 여름, 겨울 다 어울리니까 한 번에 다 발라주겠습니다. 퍼스널 컬러로 알아본 어울리는 립 컬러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네.
여러분은 어떻게 마음에 드는 컬러를 찾으셨나요? 이렇게 저희는 메이가 제일 마음에 들었다고 했던 겨울 쿨 톤 피부와 햇살 말린 라벤더 컬러를 바르고 왔습니다.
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겨울 쿨 톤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럼 여러분 모두 마음에 드시는 컬러로 예뻐지시길 바라고요.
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